양쪽 손을 깍지 낀 후 아래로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보호구 지작 확인 준비. 안전모 및 턱끈 착용 상태는 좋은가? 좋아. 안전화 및 각반 착용 상태는 좋은가? 좋아.
안전 좋아, 안전 최고. 오늘도 안전하세요. 안전 좋아.
하겠습니다. 오늘도 전과 동일하게 오전 두 발파, 오후 두 발파 이렇게 잡혀 있는데, 일단 그 막장 천공 전에 이제 저희가 해야 그 부속 정리 좀 제대로 해주시고 인력 scaling 잘 해서 낙석에 의한 위험에 노출되지 않도록 해주시고, 그리고 바닥이 좀 슬라임으로 좀 차 있기 때문에 장비 올라타고 차징카 올라타고 하실 때 항상 발 바닥에 붙어있는 슬라임 최대한 제거하고 미끄러지지 않도록 해주시고, 그리고 바닥 정리를 좀 최대한 leveling 잘 해주셔서 넘어지는 사고 안 나도록 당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안전.
안전. 자, 오늘은 공지사항이 일단 아침에 제가 전달했듯이 아침에 이제 발판 끝나고 나면은 우리 체험교육 가야 됩니다. 체험교육 가실 때 안전벨트 꼭 챙겨 가셔서 그 교차거리 진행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아침부터 현장 방역을 하고 있어요. 아마 지금 숙소나 숙소 아니면 지금 식당에서 방역을 하고 있을 건데, 이게 뭐 신체는 무해하다고 하지만 그래도 오늘 방역했으니까 한번 집에 방에 들어가시고 일 끝나고 방에 들어가시면은 꼭 환기 한번 시켜주시고 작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종점에 지금 물이 좀 나는데, 하단에 물이 나는데 지금 이제 양수기가 다 설치 안 돼 있고 좀 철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체험학습 갔다 와서 바로 그 양수기를 하나 해야만이 나중에 오후에 또 버릇칠 때 아무 지장 없도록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위험성 평가 주요 위험 요소로서 항상 장약 작업 중 암석이 떨어져 하부에 장약 작업 중이던 우리 근로자 타격하는 발생이 사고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 개선 대책으로는 부속 정리를 갖다 좀 철저히 해주시고, 인력 스캐닝을 확실하게 인력 스캐닝을 해서 장약 순서를 갖다 준수해서 상하 작업을 동시 작업이 안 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후에도 그 개선 대책으로 뭐가 있는지 우리 이재영 씨 한 가지만 말씀해 주시죠.
개선 대책으로는 낙반 보호 조끼 착용 및 낙반 방호 선반 철저히 하고, 그리고 막장면 혹시나 이상이 있을 때는 관리자에게 보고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잘 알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예, 모두 좀 안전하게 오늘 작업이 좀 될 수 있도록 꼭 안전수칙을 지켜서 좀 작업에 임해 주시고, 항상 천공할 때 또 분진으로 인하거나 소음으로 인해서 난청 또 뭐 호흡기 계통 질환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꼭 그 막장 내려가면은 귀마개 하고 방진 마스크를 꼭 필히 해주시고, 해는 24시간 돌기 때문에 꼭 귀마개와 개인 보호구 철저히 해서 작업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그럼 그거하고 작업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구호는 낙석주의 조로 하겠습니다. 부준비! 낙석주의 조! 좋아, 좋아, 좋아.
소속 성함.
예. LT3보 작업부 터널공 김수형입니다.
네. 천공소음 또 분진 발생해서 호흡기 질환 관련 있죠?
예.
위험 요인 그거에 대해서 뭐 대책 뭐가 있을까요?
예, 예, 예. 그 대책으로는 귀마개를 철저하고 또 방지 마스크 착용하고,
네. 오케이. 네. 마스크. 네. 우리 직원들은 급기회는 잘 들고, 네.
예, 예, 해를 틀어서 공기를 환기시키고,
서로 간 챙겨주기.
예, 예.
알겠습니다.